요엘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.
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하나님의 메시지다. 나라의 원로들아, 주목하여라. 모든 자들, 어디 사는 누구든지 귀 기울여라. 너희는 이런 일을 들어본 적 있느냐? 전에도 이런 일이 일어난 적 있더냐? 너희는 이것을 너희 자녀들에게 들려주고, 자녀들은 또 그들의 자녀들에게, 그 자녀들은 또 그들의 자녀들에게 이것을 들려주어 이 메시지가 사라져 없어지지 않게 하여라. 씹어대는 메뚜기 떼가 남긴 것을 뜯어대는 메뚜기 떼가 와서 다 먹어버렸다. 뜯어대는 메뚜기 떼가 남긴 것을 삼켜대는 메뚜기 떼가 와서 다 먹어버렸다. 삼켜대는 메뚜기 떼가 남긴 것을 우적대는 메뚜기 떼가 와서 다 먹어 치워버렸다. 너희 취한 자들아, 술에서 깨어나라. 현실을 직시하여라. 그리고 슬피 울어라. 이제 술은 다 떨어졌고 마시고 싶어도 남은 술이 없다. 내 나라가 침략당하고 있다. 술을 헤아릴 수 없고 누구도 당해내지 못하는 군대가 밀려들어온다. 사자 이빨, 호랑이 송곳니를 가진 그 군대는 내 포도밭을 황폐케 하고 내 과수원을 벌거벗겼으며 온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았다. 마치 달 표면처럼 황량하다. 약혼자를 잃고서 상복을 입은 젊은 처녀처럼 울어라. 곡식도 포도도 없어 하나님의 성소에서 예배가 중단되었다. 제사장들이 쩔쩔매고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어쩔 줄 몰라 한다. 밭이 메말랐고 땅이 애곡한다. 밀밭도 죽었고 포도밭도 말라붙었다. 올리브 기름도 구할 수 없다. 땅 파는 농부들아, 절망하여라. 포도 재배자들아, 가슴을 쥐어뜯어라. 밀과 보리가 사라진 것을 슬퍼하여라. 작물들이 다 죽었다. 포도밭이 말라버렸고 무화과나무도 시들어버렸다. 석류도, 대추야자도, 사과나무도 다 말라 죽었다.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던 기쁨도 마르고 시들어버렸다.